네, 신성이엔지 종목번호 011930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 종목은 일단은 업데이트 좀 하고 변경도 좀 하고 할게요. 변경이 뭐 업데이트지 뭐. 1867 1867 2096 2096 2304 2304. 요거는 이제 60일선이 위에 올라탔기 때문에 굳이 필요가 없고, 이거 60일선에서 매수한 거죠. 그러니까 크게 또 무리가 없죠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종가 기준으로 저항대 두 개 세팅해 드렸죠. 요거는 이제 지지선에 가깝죠. 왜? 종가보다 밑에 있으니까. 종가보다 밑에 있으면 지지선, 종가보다 위에 있으면 저항선. 이해되시죠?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를 어떻게 헤쳐나가냐가 제일 중요한 관건이겠죠. 이해되시죠? 매물이 많으니까 저 자리가.